원장님, 그렇다면 충치는 무엇이고 도대체 왜 발생을 하게 되는 건가요?
음, 사실 충치, 이제 모든 병이 그렇기는 하지만 이 충치라고 하는 것 자체는 특정하게 어떤 하나의 원인으로만 생긴다고 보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굉장히 복합적인 원인으로 생기게 되는데, 충치라는 말 자체도 사실 굉장히 기가 막히게 잘 만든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벌레 충치를 쓰지 않습니까?
네.
벌레를 먹었다고 하는, 음, 벌레를 먹었다고 하는 그런 표현 자체가 굉장히 맞는 표현인데, 실제로 우리 입속에는 충치균, 뮤탄스균이라고 부르는 충치균 자체가 굉장히 많이 이제 살고 있습니다.
오, 네.
이게 실제로 충치균이 살고 있다가 당분 같은 이제 우리가 어떤 음식물을 먹을 때는 입속에 있는 침이 그 음식물을 분해하게 되고 당분들로 분해를 하게 되는데, 충치균이 그 당분을 먹고 배설을 하는 성분이 산성분입니다. 그래서 음. 배설을 하는 산성분이 치아를 공격하게 되면 충치가 생기게 되겠죠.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는 그 공격하는 시간 자체가 길어지게 되면 충치가 점점점 이제 생기게 되는 이제 그런 요인이 되게 됩니다.